꽃 이육사. 동방은 하늘도 다 끝나고 비 한 방울 나리지 않는 그때에도 오히려 꽃은 빨갛게 피지 않는가. 내 목숨을 꾸며 쉼없는 날이여. 북쪽 툰드라에도 찬 새벽은 눈속 깊이 꽃맹아리가 움직거려 제비 때 까맣게 날라오길 기다리나니 마침내 저버리지 못할 약속이여. 한 바다 복판 용솟음 치는 곳, 바람결 따라 타오르는 꽃성에는 나비처럼 취하는 무리들아, 오늘 내 여기서 너를 불러보노라. 이 작품은 꽃을 소재로 해가지고 그 새로운 세계에 대한 소망과 의지를 노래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극한적인 상황을 극복하고 새로운 세계가 찾아올 것을 확신하는 그 화자의 강인한 현실 극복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먼저 꽃이 피어날 수 없는 그 극한적이고 절망적인 상황을 표현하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북쪽 툰드라의 찬 새벽은 어떤 생명도 태어날 수 없는 극한적인 상황을 의미하고 있죠. 그러나 화자는 겨울이 지나면 봄이 찾아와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나는 것처럼 이러한 극한적인 상황이 극복될 것을 아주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버리지 못할 약속을 화자는 굳게 믿으며 꽃이 피어날 것을 확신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기에 3년에 표현한 것처럼 많은 꽃들이 피어나서 향기를 내뿜는 그 미래의 모습을 불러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시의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1년에서는 동방의 하늘도 다 끝나 이미 희망은 사라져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현재이지만은 오히려 꽃은 빨갛게 생명력을 드러내면서 피고 있습니다. 화자는 이를 보면서 자신의 목숨을 꿈꾸며 쉼없이 노력할 것을 다짐합니다.
2연에서는 북쪽 그 툰드라로 대표된 아주 그 추위, 그러니까 그 추위라는 건 현실의 그 시련을 얘기를 하죠. 그 눈 속에서도 꽃맹아리는 제비떼가 날아온다 것 같은 봄이죠. 그 계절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봄이 오는 것, 이것은 당연한 것으로 화자는 긍정적 현실에 대해서 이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하겠습니다. 3년에서 화자는 이제 희망으로 가득 찬 그 꽃성을 꿈꿉니다. 이 꽃성이라는 건 바로 희망적인 미래가 있는 세계를 말하죠. 이때가 오면은 화자는 나비처럼 기쁨에 취한 그 광복된 조국에서 만날 동료들을, 그 동포들, 이걸 부를 것입니다. 자, 이러한 그 내용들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화자는 각 연마다 그 영탄적인 어조로 반복해서 자신의 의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뭐 여, 뭐뭐여, 뭐 이런 식으로 그 영탄적인 뭐 약속이여, 무리들아, 뭐 이런 것이죠. 이게 이제 바로 반복을 해가지고 자신 의지를 강조하고 있는 그런 구절을 표현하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빨갛게 핀 꽃이라는가, 까맣게 날아오르는 제비떼 등의 이런 그 선명한 시각적 이미지 아닙니까? 이런 이 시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뭘 드러내려고 했느냐면 바로 희망을 드러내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시의 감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